안녕하세요. 아침샘물 박인길 목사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원하시는 것을 다 이루시고 성취할 수 있는 그런 분이시죠. 그런데 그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오시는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세례 요한을 필요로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다른 필요로 하는 사람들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바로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은 사역 초기부터 그 자신의 사역에 동참할 사람들을 찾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가 단순간에 급진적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님을 알고 계셨기 때문이죠. 예수님 이후에 그 사역을 대신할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사역 초기부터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홀로 일하시지 않으시고 제자들을 부르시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면 택하신 그 사람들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어떻게든 그의 백성들을 영광스럽게 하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사역 초기부터 그 사역을 계승할 제자들을 부르고 또 훈련시키는 일에 최우선의 관심을 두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제자들을 부르시는 이야기인데요. 베드로와 안드레 형제, 그리고 세베대 두 아들 요한과 야고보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이 두 쌍의 형제들을 부르는 기사에서 몇 가지 공통점이 있죠. 먼저 그들은 어디서 제자로 부름을 받았는가? 그들은 어부들입니다. 해변에서 그물을 던져서 고기를 잡거나 그물을 깁고 있었습니다. 그저 일상적인 삶에 자신의 시간과 정성을 들이며 살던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특별한 능력이나 기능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만일에 예루살렘의 왕궁에서 혹은 유대 산헤드린에서 제자들을 뽑았다면 그 평범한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엄두도 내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일상에서 평범하게 일하던 사람들을 부르심으로 예수님은 누구나 제자가 될 수 있음을 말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들을 제자로 세우시는 방법인데요. 어떻게 그들을 제자가 되게 하십니까? 주님은 그저 그들을 부르셨어요. 무슨 특별한 기사나 이적을 보여주시면서 부르신 것이 아니고 다만 자신을 따르라 라는 말씀으로 부르셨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충성하기 위해서, 헌신하기 위해서 이 문제만 해결되면, 이 조건만 충족되면 하고 어떤 놀라운 기적이나 이사를 기다리거나 전제로 하는 경우가 없지 않죠. 저도 그랬어요. 모세를 부르실 때 그의 손에 문둥병이 들었다가 다시 건강한 손이 되었다는 것처럼 무슨 초자연적인 기적이나 능력을 보여주시면 제가 목사가 되겠다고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드리곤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기적이 일어나야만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오히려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은 결국 나중에 다 예수님을 떠나갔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기적을 통해서 자라나는 것이 아니라 다만 주님의 말씀, 주님의 인품과 사랑, 그것을 신뢰하면서 자라납니다. 평범한 삶을 살던 그들이 옛 삶을 버리고 주님을 따르는 그 평범하지 않은 삶을 살게 됩니다. 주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요, 끊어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떠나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옛 성품, 옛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새로운 생명의 세계를 경험할 수는 없습니다. 바구니를 비워야 새 것을 채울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옛 것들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주님을 따르는데 걸림돌이 되는 것들이 있으면 과감히 버려야죠. 특별히 오늘 본문에 곧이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오잖아요. 시몬과 안드레가 예수님을 따를 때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그리고 또 한 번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 곧 부르시니, 이 제자들의 필요성에 대한 긴박함을 말해주는 것 아니겠어요? 예수님은 주님의 제자들을 지금 곧 필요로 하십니다. 당장 필요로 하세요. 그리고 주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곧 즉시 움직여야 합니다. 이것저것 재보고 따져가면서는 주님의 제자 노릇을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제자들을 부르시는 목적이 있죠. 사람을 낚는 어부, 즉 사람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삶의 최종 목표는요, 결국 사람입니다. 우리가 상대해야 하는 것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어떤 조직체나 기구 혹은 지켜야 하는 전통이나 사회적 습관, 종교 의식, 제도 이런 것들을 위해서 부름받지 않았습니다. 그런 것이 제자의 목표일 수는 없습니다. 주님이 관심을 둔 것은 언제나 사람이었어요. 제자를 부르신 이유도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지금도 제자를 필요로 하시는 주님, 주님은 지금도 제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부르십니다. 그 부르심은 곧 나를 향한 부르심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나를 부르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인격과 성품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더 이상 물고기나 배를 의지하는 삶이 아니라면 누구나 비범한 예수님의 제자 노릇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세요. 샬롬.